여러분 묵상하신 말씀 가운데서 저와 한 번 더 묵상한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아멘. 오늘 말씀의 본문을 보면 곧이어 이제 길고 길었던 아브라함과 사라, 하나님과 사이의 언약을 사이에 둔 이야기가 이제 절정을 맺어서 열매를 맺는 그 순간을 보게 됩니다. 곧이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삭이 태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어, 그 부분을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행하셨다. 여러분, 이 문장만큼 하나님과 믿는 우리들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는 더 좋은 문장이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내가 너의 가정에 후손을 주겠다라고 약속한 지 지금 몇 년이 지난 시점이냐면 이십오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이 이십오 년이지 너무 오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셔서 여러분의 기도에 내가 응답하여 주겠다, 내가 약속할게, 내가 그거 꼭 이뤄줄게 라고 말씀하신 뒤에 이십오 년을 기다려라 라고 하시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긴 하셨지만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십오 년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 그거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고 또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니 우리 또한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겠지만 시험이 들 때도 있었고 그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었고 몸과 마음이 언약 안에 지칠 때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 약속을 이루시면서 먼저 하나님께서 사라를 그 오랜 기다림의 시간 동안 돌보셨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돌보셨다라고 되어져 있는 히브리어 원어는 방문하다라는 말과 보살피다라는 두 단어, 두 뜻이 모두 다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사라를 늘 찾아오신 겁니다. 늘 사라를 돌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다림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마지막 순간까지 사라와 함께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의 기도의 응답에 긴 기다림을 필요로 하실 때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를 시작한 지 어느덧 이십 년입니다. 삼십 년입니다. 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여러분들 가운데도 혹시 있는지 모릅니다. 저희 가정에도 그런 기도 제목이 있거든요. 아주 오랫동안 이십 년이 넘게 기도하는 제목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그냥 무조건 기다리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기간대로, 그 기간 동안에도, 그 모든 시간 가운데도 방문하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있으면 우리가 대심방 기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각 가정을 방문하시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어 원어의 그 의미 그대로지요. 여러분, 대심방 꼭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다림의 믿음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음 안에, 말씀 안에 보는 시간이 바로 그러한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사라를 계속 돌보셨고 하나님께서는 사라에게 약속하신 대로 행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것이 바로 오늘 사라가 아이를 낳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틀림이 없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의 생각보다 늦을 수도 있고 여러분의 생각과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여러분 나중에 한번 돌아보면 아, 하나님은 틀림이 없는 분이시는구나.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행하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돌보시고 약속하는 대로 틀림없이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곧이어 이삭이 응애하고 태어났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해 봤더니 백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백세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아이를 기다리기까지 백 년 기다렸다는 뜻이에요. 이 아들 백 년 만에 낳은 아들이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조금만 늦게 낳아도 이미 자녀들이 있고 늦둥이만 낳아도 너무 귀하고 이쁜데 첫 아들을 백 년 기다려서 낳은 첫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아브라함의 이삭은 남다른 자녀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얼마나 감격적인 순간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부모 다 자녀를 가지신 부모이시라 이 말이 다 이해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자녀는 낳으면 그때부터 다시 또 시작 아닙니까?
<laughs> 백 세, 백 년 만에 자식 낳은 것도 정말 뭐 어마어마한 가정이었지만 이삭을 낳아서 이삭을 믿음의 자녀로 키워가는 것은 아마 아브라함도 인류들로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야, 백 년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아이 키워가는 건 진짜 더 어려운 일이다. 아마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니까 그 집에 먼저 살고 있었던 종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제 그 집에 살 수 없는 일들이 자꾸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종과 이스마엘이 그 이삭 때문에 쫓겨나는 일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내용만 들어보면 무슨 드라마에서 아침 드라마 같은 데서 나올 법한 그런 이야기의 전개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매우 과감하게 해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가 그냥 아침 드라마에 나올 법한 그런 어떤 종과 본처와 후처 간의 뭐 서자와 아들 간의 뭐 그런 어떤 이야기를 넘어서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스마엘은 율법을 상징하는 비유다라고 해석을 하고요. 이삭은 복음을, 복음의 구원을 상징하는 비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고, 그래서 결국 이삭으로 말미암아 이스마엘이 그 집에서 같이 살 수 없이 쫓겨나는 장면이 율법과 복음 사이의 그 긴장관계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약속의 아들이 오기 전까지는 종의 아들이 자리를 차지했지만 약속의 아들이 태어나자 무슨 일이 발생했습니까? 종의 아들이 약속의 아들을 핍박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종의 아들이 결국 핍박하다가 자기가 쫓겨나게 되는 일이 발생했다는 거죠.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삼십일 절의 내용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 오늘 읽은 창세기 이십일 장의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야기를 단순한 그 집안에 있었던 갈등의 이야기로 그치지 않고 이 안에 구원에 관한 놀라운 하나님의 이야기가 숨어 있다라고 발견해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대로 율법을 이스마엘로, 복음의 구원을, 은혜의 구원을 이삭으로 바라보면 이 이야기 가운데 놀라운 원리가, 우리가 구원받는 놀라운 원리가 숨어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율법이 자꾸 핍박한다라는 거예요. 자꾸 놀리고 괴롭힌다라는 거예요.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듯이, 야, 네가 무슨 구원받은 사람이야. 너 그러고 무슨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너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왜 그거밖에 안 돼? 왜 여전히 죄져? 왜 여전히 실수해? 왜 여전히 연약해? 우리를 계속 놀리고 핍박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약속과 복음을 자꾸 뺏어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이스마엘이 놀리던 이스마엘이 괴롭히던 이스마엘이 그 집에서 쫓겨나게 된 것처럼 우리는 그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그 율법으로부터의 구원을 나의 의로, 나의 의로, 나의 공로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그것을 그, 그것에 우리가 굴복하지 말고 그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쫓아내버려야 한다. 나의 의로 구원받으려고 하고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고 공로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마음을 멀리 내쫓아버려야 된다. 그, 그것이 바로 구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백세의 아들과 아들, 백세에 낳은 아들과 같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한번 이렇게 떼봅시다. 나는 하나님이 백세에 낳은 아들이다. 여러분, 백세에 낳은 아들을 누가 놀립니까? 누가 핍박합니까? 큰일 나지요. 백 년 기다려서 낳은 그 아들을 놀리는 사람 가만두겠습니까? 백 년 만에 낳은 아들 핍박받으면 핍박하는 사람 가만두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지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낳은 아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예수님의 핏값을 내고 산 바로 그 약속의 자녀입니다. 백 년 만에 낳은 아들도 누가 핍박하고 놀리면 가만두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생명으로 산 자녀를 누가 놀린단 말입니까? 예수님의 핏값으로 산 그 자녀를 누가 감히 핍박할 수 있단 말입니까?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누구도 우리의, 우리 안에 있는 구원을 놀릴 수 없는 겁니다. 핍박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입니다. 누가 감히 나의 삶을, 우리의 삶을 놀리고 핍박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 무엇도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이 그 놀라운 삶, 아무도 건들고 평가하고 그 누구도 놀리고 핍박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의 삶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핍박하고 놀리는 온갖 유혹과 시험이 있다면 다 내쫓아버리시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돌보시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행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오래 기다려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내듯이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행하실 것이라 믿고 돌보신다는 것을 믿고 오래 참는 그 오래 참음의 하루를 또 이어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하신 날이 오늘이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오늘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또 견디고 기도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이 하루를 잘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coughs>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낳은 복음의 자녀, 약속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시험하고 넘어뜨리려는 온갖 사단마귀의 유혹 가운데서 또 우리를 하나님의 복음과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온갖 율법과 의와 공로의 유혹에서부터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으로 복음으로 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